자, 반갑습니다. 어나더하우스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원미동 소재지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고요. 오늘 현장의 주요 특징은 대도로변 한 블록 안쪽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 노선은 7호선 종합운동장역이 도보로 약 10분 정도 떨어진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전철역으로는 1호선 부천역과 소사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현장 바로 앞으로 해서 버스 정류장 시설까지 잘 갖추어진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바로 건너편으로는 원미 재래시장이 위치해 있었고요. 각종 상가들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 사항들 또한 짧은 거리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총 지상 9층 건물로 해서 세대수는 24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었는데, 오늘 현장은 거의 분양이 마무리가 되고 딱 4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시설의 경우 전세대 24세대 모두가 겹주차 없이 개별 주차가 가능하다는 장점과 함께 안쪽으로 해서는 무인 택배함과 입주민 공용시설까지 잘 갖추어진 위치의 현장이니까요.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공간 먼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층별 3개 호실씩 구분이 되어 있으며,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의 층수는 가장 탑층부에 위치한 9층 매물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복도공간 앞쪽으로 해서 여유 있는 환기창과 함께 엘리베이터는 13인승의 엘리베이터가 사용이 되어 있었고요. 전실 구성의 경우 바닥 부분은 포세린 타일 마감과 함께 왼쪽 편은 텐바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도배지보다는 손자국 오염도나 신발 오염도에 최소화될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안쪽으로 해서 일괄 소등 버튼 스위치와 오른쪽 편은 키 큰 장 형태로 두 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중문 공간의 경우 스윙 도어 형태로 해서 두 가지 방향 다 열고 닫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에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은 합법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내부 전용 면적은 25평, 분양평수는 38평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방 3개, 욕실 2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 공간이 총 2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 내부 베란다 공간 2개 이외에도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역자형의 대형 테라스가 총 2개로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거실 공간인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에는 한 3m 정도의 거실 폭을 가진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은 평천장 시공과 함께 등박스 있는 LED 조명이 사용이 되어 있고, 그 주변으로 매입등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위쪽으로 해서는 대용량의 LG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아트 월 공간의 경우 대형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래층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로 왼쪽 편에 보시면 벽체의 길이가 다소 협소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 소파를 배치하시기가 나름 조금 애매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하단 부분에 콘센트에 있는 위치까지 제가 서 있는 곳까지 최대한 4인용 정도의 소파를 배치하시고 식탁 공간은 별도로 고정형보다는 이동형 식탁을 준비해 사용도에 따라서 넣고 빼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을 통해 앞쪽으로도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통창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앞쪽은 막힘이 전혀 없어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향은 북향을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내부 전용 면적 대비 주방 공간이 다소 협소한 부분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해당 공간 위에도 위쪽의 공간까지 함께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주방의 구도는 기역자형 동선과 함께 바로 왼편에 보시면 별도의 아일랜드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른편을 통한 양문형 냉장고 한 대와 추가 냉장고는 팬트리 공간을 통해 배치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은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 안쪽으로 해서 작게나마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싱크볼은 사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깊이감이 굉장히 깊어 사용하신 데는 큰 불편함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층에는 총 방 2개가 구분이 되어 있고요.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중간방 공간인데 중간방은 사이즈는 한 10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아까 전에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부분은 보시는 모습처럼 거실부터 시작해 기역자형 테라스가 쭉 이어져 있는 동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편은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샤워부스를 설치해도 될 만큼의 욕실의 길이 및 폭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는 부족함은 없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까 전에 추가 냉장고를 말씀해 드렸었는데 복층 계단을 올라가시는 구간 밑으로 추가 냉장고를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냉장고를 배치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팬트리 공간과 함께 겸용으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공간의 경우 크기는 한 8자 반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는 세탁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길이는 그렇게 긴 편은 아니었지만 세탁기와 건조기까지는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대망의 테라스 공간인데요. 기역자 형태로 해서 안쪽 공간까지 깊숙하게 설계가 잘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앞쪽은 해당 건물보다 더 낮은 건물들이 있기 때문에 조망과 채광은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씀드릴 수 있고, 바깥쪽으로 해서 수도시설과 촬영 전에 길이를 실측했을 때는 거의 한 10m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쪽으로도 비교적 길이감이 괜찮은 테라스 공간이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아까 보셨던 안쪽 공간은 중간방을 통해서도 이용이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층 계단을 올라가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복층 계단 공간으로 올라서는 구간인데요. 계단의 설계가 안쪽으로 깊숙하게 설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온전히 거실 공간을 사용하시는 데에는 큰 불편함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바닥 부분은 원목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요. 난간대는 철제 난간대로 안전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다니시기에도 계단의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 장점이 있습니다. 위쪽을 올라와 보셨을 땐 또 하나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현장의 경우 아래층과 위층이 층고가 전체 동일한 합법 복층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위쪽으로 올라와 보셨을 때 내부 구조를 한 가지 추천을 드리면, 양쪽의 벽체의 길이가 거의 한 5m 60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요. 가운데 벽면 기준을 두고 가벽에 파티션을 세워 침실 공간으로 해당 디스플레이 모습처럼 꾸며주시고, 안쪽으로 컴퓨터 방이나 서재 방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도 환기창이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 마찬가지로 테라스가 기역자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대해서 모습을 보여드리면 아까 구조와 달리 벽면 공간이 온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소파를 배치하시는 부분에 있어 제한사항은 크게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아트월 공간 또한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쪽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다음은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 추가 방 공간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방 공간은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9자 정도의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마찬가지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위쪽에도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완벽하게 세대를 분리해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과 아까 욕실과 달리 길이감과 폭이 굉장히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욕실 공간은 조정 욕조를 설치하거나 이동식 욕조를 가져다 놓고 사용하시기에도 공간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위쪽에 마련되어 있는 추가 테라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을 나가 보시면 아래층과 구성은 동일하더라 보시면 되는데 안쪽에 추가 공간이 조금 더 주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편의 길이 또한 거의 10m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해서 꺾어지는 구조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안쪽 공간은 아래층보다 폭이 조금 더 넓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8평형의 합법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현장에 따른 궁금하신 내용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